국민TV 라디오 정오종합뉴스.
지난해 대선을 앞두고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 지만 씨가 오촌 조카 살인 사건에 연루됐다는 의혹을 보도한 김어준 딴지일보 총수와 주진우 시사인 기자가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의 엄중한 결단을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한 민주당 문재인 의원이 촛불 집회 등 본격적인 행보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서울대병원 노조 파업에 대한 언론의 보도 행태가 편향되고 왜곡됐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공기업들이 부채를 줄이겠다며 향후 박근혜 정부 5년간 고속도로 통행료와 전기요금, 수도요금을 대폭 인상하겠다고 밝혀 야당과 시민단체 등이 반발하는 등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국민TV 라디오 정오종합뉴스 첫 소식입니다. 지난해 대선을 앞두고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 지만 씨가 오촌 조카 살인사건에 연루됐다는 의혹을 보도한 김어준 딴지일보 총수와 주진우 시사인 기자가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명순 프로듀서가 보도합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7부는 이틀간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된 김어준 총수와 주진우 기자에 대한 공판에서 배심원 9명의 평의 결과를 받아들여 제기된 모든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김 총수와 주 기자는 지난 18대 대선을 앞둔 시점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인 박지만 씨가 오촌 조카 살인사건에 연루됐다는 의혹을 주간지 시사인과 인터넷 팟캐스트 방송 나는 꼼수다를 통해서 보도한 바 있습니다. 검찰은 두 사람을 공직선거법 위반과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기소하고 주 기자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혐의도 적용했습니다. 주 기자는 지난 2011년 박정희의 맨 얼굴 출판 기념회에 참석해서 박정희 전 대통령이 독일을 방문했을 당시 서독 대통령을 만난 적도 없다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검찰의 기소 내용에 대해 배심원들은 무죄 취지의 판결을 냈으며 배심원 9명 중 6명은 주 기자가 박지만 씨에 대해 관한 의혹을 시사인을 통해서 기사로 보도한 데 대해 무죄라고 판단했습니다. 또 해당 내용을 나꼼수에서 언급한 데 대해서는 5명이 무죄, 4명이 유죄 의견을 냈습니다. 주 기자에게만 적용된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 혐의에 대해서는 8명이 무죄라고 인정해서 다수결에 따라 평의 결과가 결정됐습니다.
재판부가 무죄를 선고하자 새벽 2시가 조금 못된 시간까지 재판을 지켜보던 나꼼수 팬클럽 등 방청객 150여 명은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앞서 검찰은 대선을 앞둔 중요한 시점에서 재판 기록 등 공적인 사건의 판단 내용을 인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배치되는 내용을 보도한 것은 악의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한 것이라며 주진우 기자에게는 공직선거법 위반 등 2년 6개월과 사자 명예훼손 6개월로 징역 3년, 그리고 김어준 총수에게는 공직선거법 위반 등 징역 2년을 구형했습니다. 이번 재판에서 배심원 선정은 지난 22일 오전 비공개로 진행됐으며 이 과정이 길어지면서 첫날 재판이 예정 시간보다 10여 분가량 늦게 시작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의 무죄 소식에 누리꾼들도 SNS를 통해 환영한다는 뜻을 밝히고 있으며 판결이 나오기에 앞서 인터넷상에서는 주 기자와 김 총수에 대한 판결이 나오기까지 밤을 새우겠다는 누리꾼들도 상당수 있었습니다. 국민TV 뉴스 이명순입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의 엄중한 결단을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한 민주당 문재인 의원이 촛불 집회 등 본격적인 행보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조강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병두 민주당 의원은 오늘 문재인 의원의 촛불 집회 참여와 관련해 어제 성명을 발표한 것으로 봐서는 아마 참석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전략홍보본부장인 민 의원은 국민TV 라디오 노종면의 뉴스바에 출연해 그동안 지도부가 공식적으로 만류한 적은 없다. 문재인 의원 개인의 판단을 존중하겠다며 이같이 조심스럽게 전망했습니다. 전날 문재인 의원의 성명 발표에 대해서 민 의원은 원내대표 측과는 조금 상의한 것으로 알고 있다며 지난 선거 때 48%의 국민의 지지를 얻었던 분으로서 전체 국민이 부정선거에 상당한 우려를 갖고 있는 현실 앞에서 국민을 대신해서 분노를 표명했던 것으로 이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민주당의 26일 촛불 집회 참석 여부에 대해서는 국정감사가 끝나는 즈음에 모든 분노를 결집해 다시 결합하는 방식이 될 것 같다며 11월 초나 둘째 주의 대규모 집회를 예고했습니다. 민주당의 공식 입장에 대해 민 의원은 부정선거는 틀림이 없다 하며 사실상 당의 공식 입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최고위원회 등에서 여러 차례 부정선거이기에 대통령이 사과하고 재발 방지책을 만들어라, 국정원 개혁특위를 만들자 하고 10개월 가까이 주장해왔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새누리당의 대선 불복 공세에 대해서는 지난 1월 대선 결과를 수용하겠다고 입장을 발표했고 또 1월 말에 공통공약을 실천하자고 제안해 박근혜 당선자도 좋다고 해서 여야정 협의체를 만들어 83개 공통공약을 실천하기로 했다며 계속되는 대선 불복 주장은 동문서답이며 문제의 본질은 부정선거를 어떻게 제도적으로 차단하느냐는 논쟁을 차단하기 위한 꼼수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새누리당은 이승만 박정희에 이어지는 부정과 독재의 후예라는 비판을 면할 수 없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민의원은 박 대통령이 정말 국민적 동의를 받으려면 윤석열 여주지청장의 원직 복귀가 아니라 특임검사로 임명해서 현재까지 진행된 수사를 마무리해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TV 뉴스 조광래입니다.
서울대병원 노조 파업에 대한 언론의 보도 행태가 편향되고 왜곡됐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보도에 신정자 기자입니다.
6년 만에 파업을 벌이는 서울대병원 노동조합의 최은영 의료연대 서울지부 총무국장은 병원에서 의술이 아닌 상술이 행해져 의사들이 돈의 노예로 전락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 국민TV 라디오 노정면 뉴스바에 출연한 최 국장은 서울대병원 노조 파업을 전하는 보도 형태를 비판하고 노조 파업 필요성을 역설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최 국장은 파업을 하면 불편할 수 있지만 심각한 피해를 초래할 정도는 아니고 수납창구를 담당하는 업무과는 파업에 동참하지 않은 상태로 100% 자리를 지켰다며 노조 파업으로 수납창구가 지연됐다는 언론 보도를 정면 반박했습니다. 최 국장은 2008년 개정된 노동법을 내용을 지적하며 노동자들에게 파업권이 존재하는 것인가 하는 의문이 있다며 노조가 자율적으로 결정하던 것을 법으로 묶어놓고 제한했다며 파업 참여 인원을 제한해 교섭권을 유명무실하게 만든 법 규정을 지적했습니다. 이어 노동자들은 취약한 공공의료 정상화를 요구하고 있다. 교섭권을 갖도록 국민이 함께하지 않으면 노동자 힘으로 헤쳐나가기 역부족이라며 국민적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최 국장은 노조 파업 시 대체 인력 투입의 위험성, 선택진료제, 의료 성과 급제로 인한 무분별한 과잉진료, 수술장비 예산 절감에 따른 부작용 등을 지적하며 돈벌이 중심의 병원을 하루빨리 원상 회복시켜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또 노조 파업 시 미숙련 노동자들을 대체 인력으로 투입해 환자를 돌보게 하는 것이 정당한지 의문이라며 환자의 전체적인 상태를 파악하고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 질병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하지 못한다. 궁극적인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선택진료제에 대해서는 환자 진료와 수술 횟수에 따라 성과급을 지급해 병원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돈의 노예로 만들고 있다며 환자 진료 시간이 채 1분도 안 된다.
의사들이 경쟁을 부추겨 검사와 수술 건수를 무리하게 늘리면 모든 업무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며 적정 시간 확보를 요구했습니다. 또 병원의 경영진이 흑자 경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비상경영 선포 결의대회를 시작했다며 특히 물자 절약의 부작용이 심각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TV 뉴스 신정자입니다.
공기업들이 부채를 줄이겠다며 향후 박근혜 정부 5년간 고속도로 통행료와 전기요금, 수도요금을 대폭 인상하겠다고 밝혀 야당과 시민단체 등이 반발하는 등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2013년부터 2017년까지 공공기관 중장기 재무관리계획 상세안에 따르면 자산 2조 원 이상 공공기관 41개사 가운데 한국도로공사와 한국전력공사, 수자원공사 등은 자구계획으로 요금 인상을 제시했습니다. 도로공사의 경우 경차 할인율을 현행 50%에서 30%로, 출퇴근 할인율을 현행 50%와 20%에서 30%와 10%로 각각 줄이고 4급에서 6급 사이의 장애인을 할인 대상에서 뺀다는 방침입니다. 한전은 전기요금을 총괄 원가 회수를 기준으로 매년 조정한다는 계획을 제시해 산업용과 가정용 전기요금이 모두 오를 전망입니다. 4대강 공사비를 떠맡은 수자원공사는 상수도 요금을 2013년에서 2017년까지의 국가재정운용계획상 국내 총생산 디플레이터인 2.5% 수준으로 올릴 계획을 밝혀 4대강 공사비 편법 부담으로 결국 물값을 올리게 될 것이라던 시민단체들의 주장을 인정하는 셈이 됐습니다. 이 밖에 한국철도공사는 정선 진해선을 시작으로 비수익 열차 운행을 줄이기로 해 교통사각지대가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언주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 빚이 불어나거나 말거나 성과급 잔치, 복지잔치를 하고 그 빚은 공공요금 인상으로 찬바람 쌩쌩 부는 서민주머니를 털어메우겠다고 하니 기가 막힌다고 질타했습니다. 또 강력한 구조조정에 들어갔어야 할 지금의 공기업들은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빚을 갚겠다는 안이한 생각으로 신이 내린 직장에서 풍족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라며 공공요금 인상을 검토하기 전에 공기업들의 고임금, 방만 경영, 과한 복리후생 등에 대한 대대적인 개혁부터 선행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민단체들도 공공요금 인상을 통해 부채를 줄이겠다는 공기업 방침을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이어서 향후 뜨거운 논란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학부모와 교사, 학교 직원, 교육시민단체로 구성된 교육운동연대는 오늘 서울 서초구 삼성전자 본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대기업 부설 자율형 사립고 설립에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경상남북도 해안과 제주도는 구름이 많은 가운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후부터는 북쪽으로 찬 공기가 남하하며 기온이 점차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18도, 대구 23도 등 전국이 17도에서 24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바다의 먼 물결은 남해 먼 해상과 서해 먼 바다에서 최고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서울지역 현재 기온은 16.4도입니다. 국민TV 라디오 정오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맹경순이었습니다.
국민TV 뉴스가 창간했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뉴스, 국민TV 뉴스의 텍스트 버전을 여러분 앞에 내놓습니다.
국민TV 라디오의 각종 콘텐츠를 이제는 읽으실 수 있습니다.
news.국민.tv, 국민TV 뉴스에서 세상의 모든 뉴스와 만나세요.
내 인생의 책갈피.
안녕하세요. 이재정의 70.5의 이재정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 손안의 한 권의 책은 집 짓는 시인으로 널리 알려져 있죠. 함성호 시인의 철학으로 읽는 옛집입니다. 조선의 성리학자들이 건축한 집들을 미학적, 철학적 사유로 쫓아서 옛집 바깥에서 옛집을 마음으로 들여다본 책인데요. 이 책을 넘기시면 고즈넉한 고택에서 사유하고 시를 읽듯 거닐게 되실 겁니다. 한국 철학 그리고 한국 건축사를 통찰한 맨눈으로 들여다본 우리 시대의 옛집 이야기 함께 떠나보세요.
더불어 행복한 세상, 너와 나의 꿈이 눈앞에 국민TV. 국민TV.
네, 지난 1970년대 기자를 해고하고 또 광고를 못 싣게 하는 이른바 동아일보 사태는 당시 중앙정보부가 주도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신 조치가 내린 1974년 10월 서울대 시위기사를 게재했다는 이유로 송건호 당시 동아일보 편집국장이 중앙정보부에 연행되자 소속 기자들은 자유언론 실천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광고 탄압이었습니다.
광고주들은 중앙정보부에 끌려가 동아일보에 광고를 싣지 않겠다는 서약서를 썼고 텅 빈 광고란은 시민들의 성원으로 채워졌습니다. 하지만 동아일보는 결국 기자, PD 등 113명을 무더기로 해임했습니다.
광고주를 압박하는 새로운 사실을 했고 이런 풍문이 사실로 확인됐고 이후에 중정이 거기에 멈추지 않고 언론 정부의 비판적인 기자들을 배제하는 데까지도 관여를 했다.
동아 자유언론 올해로 39년. 혹독한 가시밭길이 40년 가까이 이어질지는 몰랐다. 거리로 내몰려 삭풍을 맞은 100여 명이 넘는 투사들의 명예는 얼추 회복된 듯 보인다. 새누리당 국회의원조차 동아일보의 자유언론 투쟁 탄압을 잘못된 것이라고 규정할 정도니. 2004년 국회 본회의 대정부 질문에서 안택수 당시 새누리당 의원과 이해찬 당시 국무총리의 일문일답이다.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를 역사의 반역자라고 비난했습니다. 두 신문은 국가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훨씬 더 많은데.